자자. 기다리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다 나가자.
KU FC, 아니, FC 공차구입니다.
FC 공차KU.
공차KU. 공차 고려 University.
아.
<laughs>
<laughs>
저희 그 서초 KU는 고대 80년대 졸업생들로 이루어져 있고요. 학교 선생님, 그다음 변호사, 검사, 개인 사업하는 친구들, 금융계 쪽의 인사들이 좀 있습니다. <laughs> 앞으로 이 방송이 활성화가 되어갖고 많은 생활체육인들한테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서울체육TV 화이팅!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쌀쌀할 때 운동장에서 먹는 컵라면 진짜 맛있어요. 저 다들 이제 나이를 들고 해도 축구를 제일 우선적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니까 다들 좋아해서 운동 삼아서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골키퍼도 하고 수비도 하고 공격도 하고 오늘의 운동 목표 즐기는 어떤 포지션 상관없이 키 작은 분은 공은 땅에 붙어 있으니까 그게 좀 다른 운동보다 유리한 것 같아요.
그죠?
형, 형. 네. 받으셨구나. 네. 이제
맛이 어떠세요?
기가 막혀.
뛰는 거야?
어?
겨우겨우 뛰는 거야?
지금 뭐 누가 공차고 시축식 하는데 우리 집사람이 네, 협찬한 떡입니다.
이야, 사모님께서 직접.
저희 팀 우승하려고 열심히 제가 지금 작전 짜고 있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다 60 거의 다 된 늙은이들이라는 게 남다른 점이죠. 60 다 된 늙은이들이 이렇게 축구를 좋아하면서 새벽같이 나와서 공 차는 거 보고 정말 남다르다 생각을 했습니다.
야, 여기 자기 포지션 보고 들어가, 포지션 보고.
본팀 포지션 보세요.
처음부터 바깥쪽에 계세요. 처음에. 네, 바깥쪽에 계시니까 형님 센터포드인데 포워드인데 득점이 먼저신데 계속 자꾸 뺏기려고 하세요. 전에 축구 선수였습니다. 네네.
어느
아, 그 K2에 있었고요. 과거에는 이제 축구하면은 끝나면 같이 막 술 마시고 막 이랬었는데 지금은 이제 거의 이제 좀 체계적으로 하는 이제 팀들이 많거든요. 3년 됐거든요. 운동 같이 하시면서 살도 다 많이 빠지시고요. 네, 저요? <laughs> 서울체육TV 화이팅 하세요. <laughs>
우리나라 프로 1호 팀이 진짜 한남대 축구단이에요. 옛날에 제가 다 제끼고 들어갔었는데 못 제끼고 들어가요. 그만큼 많이 늘었다는 거예요. 아, 저기 캐치플레이어가 있어요. 80까지 건강하게 찾아. 그 다음에 두 번째가 100세까지 찾아. 아, 아직 한참 남았습니다. <laughs>
축구하고 나면은 일주일의 스트레스가 한 방에 쫙 사라지는 그런 아주 상큼한 8899까지 이제 공차하는 게 소원입니다. 서울체육TV 화이팅!
자, 이 팀 우수 선수는 김기남. 그 다음에 여기 찬팀은 2등이기 때문에 2등은 박상준.
나와, 나와. 야, 사진 찍어야지. 사진 찍어야지. 나와, 나와.
사진 찍었어? 우리 선수는 변용구. 나 상 없어? 상 없어. 오늘의 저기 최우수 선수는 이강무.
자, 지금 상 가져왔으니까 시상은 나중에 하겠습니다.
열심히 뛰었어.
부당을 저하고 회장단하고 알아보고 있는데 29일 날 마지막 주는 또 3판.
저희 회원들이 땀 흘리며 운동하면서 몸무게를 많이 줄였습니다. 우리 사회를 보고 있는 김재현 부회장 87.5에서 드디어 70kg대로 진입했습니다. 우리 2주째를 다 더해보니까 89kg가 줄었어요. 우리 1년 내내 우리 재밌게 즐겁게 건강하게 공차하면서 모두 행복해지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원래는 분향강신해서 이 향을 피우면 이렇게 축구신들 부르고 뭐 이런 행사가 있는데 그냥 독축해서 원래 축문을 읽어야 됩니다. 준비가 됐으니까 한다. 예, 뭐 특별히 의식이 뭐 의미 있는 건 아닙니다. 인자를 이렇게 세 번. 냄새 나겠습니다.